여러분 반갑습니다. 김덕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2016년도 14회 기출 사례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뭐 매번 똑같죠? 나오는 사례들이 중복됩니다. 그러니까 기출에서 계속 문제 사례가 나옵니다. 여러분 지금쯤이면 감 잡았을 겁니다. 이번에는 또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설명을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중학교 2학년 여학생이 게시판에 올린 이메일 상담이네요. 이메일 고민이 있어 사연을 올립니다. 현재 2학년 여학생이고요. 은따, 은근히 왕따 시키는 거, 은따를 당하는 여학생이 있다. 근데 그 친구가 은따를 당하면 다른 친구들은 다 싫어하겠죠. 그 친구가 나에게 관심을 보여줍니다. 미소를 띄우고 또 제 생일을 어떻게 알았는지 카톡으로 생일 선물도 보내주고, 그 친구 저에게 친한 행동을 하는데 다른 애들한테 들킬까 봐 걱정되고 부담스럽다. 왜 다른 애들은 다 왕따를 시키니까, 뭐 그런 내용입니다. 저는 이미 친한 친구가 반에서 4명, 5명 정도 있는데 그들과 잘 지내고 있다. 근데 그 친구 때문에 다른 친구는 걔를 이제 왕따시키고 그 친구 때문에 자기까지 그 친구하고 친해서 비난당할까 봐 두렵고 창피하기도 하다. 이런 내용입니다. 근데 그 애가 사실은 측은한 마음이 든다, 불쌍한 마음이 든다, 이런 겁니다. 근데 친하게 지내면 본인도 왕따를 당할 것 같아서 두렵다, 이런 내용이죠. 뭐 충분히 상황이 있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 친구에 대한 저의 이런 태도를 보고 담임 선생님은 너는 참 착하구나 애구나 라고 말씀을 합니다. 심성이 착하겠죠. 그러니까 은따를 당하는 친구가 한테 좀 이렇게 관심을 보인다는 건 심성이 착하니까 관심을 보이겠죠. 내면을 얘가 공개를 한 거죠. 아, 나는 어떡하라고, 갑자기 윤항기 씨의 노래가 생각나. 나는 어떡하라고, 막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얼마 후에 그 친구의 생일이라고 하네요. 생일 선물을 받았으니까 또 찝찝할 거 아니에요. 나도 어떻게 줘야 되는지, 줘야 될지 말할지 고민입니다. 저 좀 도와주세요. 생일 선물을 줬는데 그게 소문이 나면 나도 은따 왕따를 당할 수 있다. 뭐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 나는 어떡하라고, 이런 상황이 됐을 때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라고 이제 나왔습니다. 질문 1은 항상 사례와 관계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부모가 상담 중에 상담자가 행한 지능검사, 이건 사례지하고 관계없어요. 성격검사의 결과를 알려달라고 하였다. 이런 경우 그렇죠. 비밀 유지를 할 것인가? 이건 현실적인 문제죠. 상담을 하는데 지능검사 저기 내 자식 검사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여주세요. 이럴 수 있죠. 어떻게? 부모님이었으면 당연히 보여줘야죠. 라포 형성을 친절하게 하고 커피를 드시게 한 다음에 공개를 탁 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라고 하면 삑사리예요. 이건 전문가니까 그래서 비밀 유지 사항에 속한다고 할 수 있다. 그래서 비밀 유지 사항이기 때문에 공개할 수 없습니다. 라고 하는 게 이게 정답이 정해진 겁니다. 방향의 목적이. 먼저 내담자에게 동의, 대신에 내담자가 동의를 하면 보여줄 수 있다. 이렇게 해서 이건 전문적인 내용입니다. 당연히 보여줘야죠. 부모가 왔는데 자세하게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이러면 이제 뭐 빵점이나 1점이 되겠죠. 왜? 이거는 전문적인 전문가의 영역이니까요. 답은 간단해요. 1번 비밀 유지 사항이다. 내담자가 동의하면 보여주겠다. 3번 부모님이 내담자의 성장과 복지에 대해서 더 관심과 뭐 이런 걸 이제 감정 공유를 해달라. 뭐 이렇게 예와 상관없이 뭐 어떤 뭐 주변 언저리죠. 언저리에 부모님이 더 사랑과 애정으로 관심을 보여주기를 부탁드립니다. 뭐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위의 사례에서 내담자의 욕구는 무엇인가? 이게 내담자의 욕구만 알면 돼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병아리 새내기 질문이에요. 욕구를 해결하시고가 아니에요. 욕구가 무엇인가? 은따를 당하는 친구가 동정해서 자신의 친구들과 왕따를 시키기 쉽지 않다. 그렇죠. 나는 왕따를 시키고 싶지 않다. 은따를 시키고 싶지 않다. 또 그 친구도 착한 것 같다. 뭐 이것도 욕구겠죠. 왕따를 당하는 친구들을 멀리하여 자신의 안전을 구하려고 하는 욕구. 나도 왕따를 안 당하고 싶다. 또 왕따를 당하는 친구에게 대한 선의의 행동 욕구도 있겠고, 또 나도 왕따를 당할 것 같은 두려움도 있겠고, 뭐 이런 내용들의 욕구다라고. 이런 거는 그냥 다 답이겠죠. 그래서 물어보는 거고요. 내담자가 지나치게 상담자의 개인정보, 이건 사례와 관계없습니다. 알려달라고 할 때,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거는 우리가 기출사례 말고 강의할 때 많이 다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많이 다뤘던 내용들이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기출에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동안 많이 연습했지 않습니까? 우리가요, 강의에서 이런 내용들이 기출 사례에서 이렇게 현실적으로 질문이 된다 나옵니다. 그러면 먼저 아, 나한테 관심을 가져서 정말 고맙다 공감해주고요. 하지만 상담자의 역할이 있기 때문에 공과 사를 구분해서 어느 정도 선을 그어야 된다. 이걸 직면처럼 얘기하면 상처받을 수 있으니까 말을 잘 돌려서 상담을 하게 되면 뭐 친하게 이렇게 하는데 개인정보는 또 가르쳐줄 수가 없으니까 이해 부탁합니다. 이렇게 해서 선을 긋는 거다. 내담자의 호기심을 긍정적이고 생산적인 다른 방향으로 유도한다.
나한테 관심이 많구나. 근데 이제 상담은 상담이고 어떤 거 좋아하니? 영화 얘기 한번 해볼까? 이렇게 해서 뭐 방향을 전한다. 뭐 이런 걸 읽어보시면 다 아는 내용입니다. 상기 사례에서 내담자가 생일 선물을 보내야 할지에 대해서 간단히 응답해 보시오. 길게 하지 마라 이거예요. 간단히 하라 이거예요. 다음 면접도 있으니까 사람이 너무 길게 자세히 할 거 없어요. 간단히 하는데 왜 길게 해요? 이게 삑사리예요. 그럼 간단히 은따를 당하는 친구에 대한 동정심과 또 받았으면 뭔가 보답을 해야 되나 하는 생각 때문에 착한 마음을 가졌습니다. 반 친구들에게 아무런 이유 없이 왕따를 당하는 친구와 사귐으로써 다른 친구들로부터 소외당할지 모른다는 두려움이 당연합니다. 여기서 상기 사례에 대한 내담자의 생일 선물을 보내야 할지에 대한 간단입니까? 이런 내용이 있으니까 결론은 뭐예요? 보내든 말든 내 마음이죠. 이거는 안 보낸다고 탈락되고 보낸다고 탈락되는 게 아니에요. 그런 감정을 얘기하는 거니까 감정을 얼마큼 잘 이쁘게 포장해서 전달하냐, 이런 감정과 태도를 물어보는 이제 보냈어? 면접 탈락. 안 보냈어? 면접 탈락. 이런 내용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 그냥 자연스럽게 답변만 성실하게 하면 다 점수를 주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 3점은 먹고 들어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내담자가 생일 선물을 받았으니까 일단 생일 선물을 보내면서 이 친한 친구에게 마음을 열어서 우리가 좋은 친구들하고 어울릴 수 있는 이런 뭐 자기 분석이나 이런 걸 좀 확장해 본다. 뭐 이렇게 얘기해도 되고요. 나는 정말로 내가 친구가 아이 메시지죠. 나는 어울려 다니는 친구들이 있는데 사실은 나도 왕따 닮아가 두려움이 있어. 뭐 이렇게 선물을 주고 싶은데 그런 불안이 있단다 라고 뭐 아이 메시지 그대로 얘기할 수도 있는 거고요. 또 아니면 또 몰래 줄 수도 있는 거고요. 뭐 그런 방법들을 그냥 얘기하면 되는 겁니다. 이건 결정사항이 아니니까요. 자, 이제 다음 사례네요. 외모 문제예요. 외모. 중학교 1학년이니까 한참 사춘기 예민할 때죠. 뚱뚱한 편이다. 이제 뚱뚱한 거에 대한 외모의 콤플렉스예요. 사실 뚱뚱하지 않은데 본인만 뚱뚱하게 느끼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다른 친구들보다 많이 밥도 많이 먹고 군것질도 많이 하네요. 과자를 먹다가 수업 시간에 선생님에게 몇 번 발각돼서 벌을 서기도 하고. 뚱뚱하겠네요. 많이 먹으니까. <laughs> 그렇죠. 뭐 안 먹으면 되는데 또 자꾸 <laughs> 먹는다 그러네요. 뭐 나중에 저는 그래요. 사춘기 때 실컷 먹고 나중에 빼면 되지 뭐 이렇게. 근데 사춘기가 예민하겠죠. 뚱뚱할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체중이 급격히 늘기 시작했대요. 많이 먹으니까 늙었죠. 뭐 이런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항상 과자 봉지가 있고 항상 먹으니까 뚱뚱하겠죠.
학교에서 김양을 뚱뚱녀라고 놀리기 했다라고 보는 겁니다. 김양은 자신의 놀리기고 그것을 재밌어하는 것 같아서 마음이 점점 위축되고 친구들이 웃고 놀리니까 이제는 학교 가기가 싫어지고 그 친구들이 놀리니까 학교 가기가 싫어지고 친구 만나기가 두렵다. 이렇게 이런 고민이 사연이 있는 거네요. 근데 김양에는 초등학교 4학년 여동생이 있고 고등학생에는 오빠가 있는 일진 출신이다. 가정이 엮이는 가정이네요. 가출을 하여 며칠 만에 들어오기도 한다. 어머니는 몸이 약해서 누워있고 시간이 많아 김양이 학교가 집에 돌아오면 집안일을 도맡아 하고 어머니에게 칭찬을 듣지 못하고 칭찬, 자기 효능감이 낮겠죠. 그러면 칭찬 나오면 뭐예요? 아들로의 개인주의로 상담할 수가 있겠죠. 열등감이 있겠고 부동산 중개업을 하시는데 일도 안 돼갖고 술에 취해 누워있다. 어머니에게 폭언을 하고 알코올 중독기도 있고 김양과 오빠에게 욕을 하기도 한다. 이런 엮이는 가정이죠. 사실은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이제 전문적인 대답할 수도 있습니다. 아, 이런 상황에서 내담자는 아마 프로이드의 구강기의 문제점이 있어서 구강기 때부터 문제점이 있어서 욕구가 입에 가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이런 군것질을 통해서 내면의 이런 방어 기제를 쓰는 것 같다. 뭐 이렇게 풀어할 수도 있죠. 그러면 상담자가 뭐 뻥 가겠죠. 아, 그렇지. 와, 정말 대단하다. 어떻게 그렇게 연결할 수 있냐. 그래서 내 남자의 무의식 세계는 구강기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 뭐 프로이드의 정신분석에서 훈습이나 이런 걸 통해서 상담을 진행하고 싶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도 되겠죠. 이런 상황이에요. 또 아니면 저도 학교 다닐 때 전교에서 두 번째로 말랐어요. 두 번째로. 첫 번째 마른 애는 별명이 마골이에요. 마골. 뼈만 남았다. 제가 전교에서 두 번째 말랐어요. 저는 짝대기예요. 짝대기. 야, 이게 빼짝 말랐다. 그래서 짝대기 짝대기 할 때 굉장히 스트레스 받았어요. 꼭 수학 선생님이 자, X 바 X는 이런 거 나오잖아요. 수학. 꼭 X 짝대기 X는 짝대기 나와서 풀어봐. 그래서 수학 시험만 내면 학교 가기 싫었어요. 저는. 근데 지금은 살을 빼려고 지금 엄청나게 고민하니까 촬영에 이쁘게 나오려고 정말 강남에 있는 성형외과 가서 150만 원 주고 뱃살, 지방 뭐 주사 맞으면 빠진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강의에서 내가 한 적도 있는 것 같아요. 150만 원 주고 뺐어요, 주사. <gasps> 엄청 아파요. 2시간 동안 막 주사바늘을 찌르고 150만 원 찌르더라고요. 그래도 지방만 빠지면 좋겠다. 기쁜 마음으로 다 주사 맞고 나서 의사가 한마디 하더라고요. 이 주사 갖고는 안 빠져요. 식이요법 하셔야 되고 운동하셔야 됩니다. 그때 저 뻑 갔어요.
열받아서 그랬어요. 야, 이 식이요법하고 운동할 것 같으면 내가 110, 150만 주고 왜 이걸 주사를 맞고 지랄할 거냐? 막 이미 다 맞은 상태예요. 그때 이후로 더 나온 것 같아요. 간단해요. 식이요법 덜 먹고 운동하면 다 빠지게 돼 있습니다. 근데 사춘기 때는 사춘기도 지났지만 엄청난 스트레스에서 외모에 대한 그럴 수 있어요. 근데 나도 이런 적이 있단다. 지금은 살 빼는 게 더 힘들단다. 그래서 또 자기 개방을 통해서 상담을 풀어나갈 수 있고, 그 자기 개방이나 또 프로이드의 무의식이나 아니면 아들러의 또 열등감을 위해서 열등감 치료 뭐 이런 걸 엮어서 답변하면 뭐 엄청나게 답이 많이 나오겠죠. 네, 상담사와 이건 우리가 이런 거 많이 물어봐야 첫 번째 사례를 갖고, 자, 상담사와 사회복지사의 차이를 얘기해 보세요. 뭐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이걸 위해서 준비하는 거예요. 똑같은 거 아닌가요? 이러면 이제 0.1점이죠. 별다 다를 게 아닐 것 같은데요. 이거는 그냥 모르는 거예요. 면접 준비를 안 한 거예요. 그러니까 면접 준비를 얼마큼 했냐 안 했냐죠. 우리 같은 건 뭐예요? 준비하는 게 상담사, 내담자의 심리적 문제를 해결한다. 여러분 이런 문제도 있으십니까? 상담사와 컨설팅과의 다른 점, 상담과 컨설팅의 다른 점. 상담은 이렇게 내담자의 심리적 문제를 정서 심리 문제를 해결하고, 해결한다보다는 해결하도록 도와준다. 이게 더 알맞겠죠. 컨설팅은 뭐예요? 정보를 제공해서 문제를 해결한다. 컨설팅은 정보, 상담은 심리. 이게 포인트예요. 이걸로 말짓기 하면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상담사는 심리, 사회복지사는 복지예요. 그래서 심리적 문제보다는 현실적인 복지의 문제, 복지의 포커스다. 여기는 주거 환경 개선, 방과 후 안전생활 여건, 이런 복지와 관심이 있고, 여기는 내담자의 문제 행동, 통찰, 자각 이런 거다. 역할은 뭐 촉진자, 동반자, 협력자. 이걸 자, 목표를 말하세요. 하는 일을 말하세요. 역할을 이거 아니거든요. 그냥 이거는 구분한 거예요. 이거 안 물어봐요. 그냥 상담사와 차이를 말해보세요. 사회 상담사는 내담자의 심리적 문제를 도와주고 심리검사나 기타를 면담을 통해서 문제행동의 정서 태도를 스스로 통찰하고 합리적 신념을 갖도록 도와주는 일을 합니다. 뭐 이러면 되겠죠. 또 사회복지사는 내담자의 복지 향상을 도모하는 복지에 포커스를 둬서 주거 환경이나 뭐 또 식사 제공이나 생활 여건, 방과와 복지 관계에 대해서 포커스를 둡니다. 여기는 복지로 말짓기, 여기는 심리로 말짓기. 그럼 끝이겠죠. 이런 포커스만 보면 되겠습니다. 이런 사례에서 상담자라면 어떻게 하겠는가? 내담자에게 정답은 없어요. 타당도 있게만 말하면 돼요. 내담자가 친구들로부터 놀림을 당할 때 괴로운 마음에 충분히 공감해준다. 집에서 어머니를 대신해 동생을 돌보고 집안일 하는 걸 칭찬해준다.
또 공감, 칭찬 뭐 얘기해주고요. 내담자의 식습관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고 다음의 상황을 지키게 유도한다. 그래서 과자 먹지 않기 뭐 이런 것들을 뭐 미션을 제공해서 이건 강화로 풀어가면 되죠. 뭐 정적 강화, 부적 강화를 통해서 내담자의 문제 행동, 과식에 대해서 올바른 행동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집단 프로그램을 운영할 때 한 구성원이 다른 구성원과의 관계를 맺는 것에 대해서 어려움, 그러니까 집단 속에서 적응을 못하는 거예요. 집단원끼리 다른 구성원과 어울리지 못한다. 개인적으로 상담을 청해왔을 때 상담자로서 어떻게 할 것인가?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먼저 내담자의 친구 사귀는 패턴과 행동 양식, 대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탐색한다. 탐색하고 친구들이 자신을 왜 싫어하고 기피하는지 감정을 공감한다. 또 보통 친구와 다른 내담자의 태도, 생각 이런 것들을 뭐 느끼게 한다. 뭐 이런 식으로 말꼬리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은 그냥 편해요. 다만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는 거예요. 왜? 이건 준비가 안 되면 못하거든요. 여러분이 준비가 전혀 안 되는데 상담사와 사회복지사의 차이점을 말해보세요. 그러면 있잖아요. 뭐 이렇게 된다니까요. 상담사는 내담자의 심리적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이고 사회복지사는 내담자의 환경이나 이런 복지와 관계된 문제를 도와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아유, 아름다워라. 뭐 한 줄이면 뻑 가요. 끝나요. 이런 것들은 그냥 주저리 주저리 정답이 없으니까 그냥 얘기하는 거예요. 다만 결단만 안 내리면 돼요. 결단만. 뭘 굳이 어울리려고 그래요? 혼자 놀면 되지. 이런 삑사리만 안 나면 돼요. 청소년 상담에 왜 중요한가? 이것도 우리 많이 연습했잖아요. 청소년들은 자아정체감 형성을 추구하고 아직 자아정체감이 완성이 안 되기 때문에 심리적 또 이육이로서 정신적 독립이 안 돼 있고 정말 우리가 배웠잖아요. 자아정체감, 역할 혼미가 일어나는 청소년기 질풍노도의 시대이기 때문에 감정도 수시로 변하고 충동도 전두엽에서 일어나는 충동도 제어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상담이 필요합니다. 뭐 이런 거 말꼬리 잡아서 쭉쭉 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사례네요. 다음은 남자 중학생이 사이버 상담사에 올린 글입니다. 저는 중학교 3학년 남학생입니다. 엄마, 아빠, 아비도 맞겠네요. 아비도. <laughs> 아빠가 제가 본 앞에서 심하게 부부싸움을 하네요. 가출하였는데 두 번째 가출입니다. 집을 나와서 어디 갈지 몰라서 친구 집에서 하룻밤을 어쩌고저쩌고 나왔습니다. 집에 나갈 것 같으면 왜 다시 뛰어들었어? 또 왔는데 혼내고 있어요. 또 전형적인 역기능이죠. 핀잔과 비난.
비난받고 자란 애는 또 나중에 비난하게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또 상담을 통해서 치료를 해야겠죠. 아파트 경비를 하고 있는 아버지는 어머니 잔소리를 참고 계시다가 큰 소리를 내면서 화를 참지, 분노 조절이 또 안 되는 이 모든 것이 경제적 돈 때문에 그렇다. 아, 그럼 난 돈을 벌어야겠다. 뭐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뭐 진학을 포기하고 아르바이트를 하여 돈을 벌어야겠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생각을 하니까 아, 돈만 보이지 학교 생활에 흥미가 없고 다니는 것도 중요해서 포기하고 빨리 바리스타 자격증을 따서 취업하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돈만 벌고 싶다. 어떻게 해야 되나? 나는 또 어떡하라고. 이런 상황입니다. 아, 사연을 보면 아주 이 기출 사례 보면 그냥 강의하다가도 저도 그냥 진이 빠져요. 아, 답답해 와요. 어떡하라고. 어떻게 해결을 해야겠지만 이럴 때 어떡하냐 이거예요. 청소년 상담사로서의 자신의 장점. 이것도 우리 이건 사례와 관계없이 많이 했죠. 청소년을 이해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많다. 청소년의 문제를 잘 알고 해결할 수 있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공감을 잘한다. 상담 이론을 정통해서 상담에 유리하다. 인생 경험이 많아서 청소년의 급격한 행동이 나왔죠. 할 수 있다. 기타 뭐 이런 것들 뭐 많이 연습했기 때문에 알 겁니다. 여기서는 사례죠. 내담자의 주 호소문은 무엇인가? 그 호소문을 물어보는 거예요. 호소문에 대해서 해결하시오라고 하면 전문적으로 힘들어요. 호소문은 뭐예요? 부부싸움을 자주 하는 문제점이 싫어. 주로 문제가 이 사례의 호소문은 문제점이에요. 문제점을 파악하라 이거예요. 그럼 문제점이 없는데요? 뭐 다 지켜서마다 다 그렇지 않나요? 이러면 이제 삑사리죠. 아, 문제점은 가출하고 싶다. 나에게 관심을 보이지 않는다. 무관심. 또 고등학교 진학 진로 문제, 돈을 벌 것이다. 뭐 돈의 문제, 뭐 이런 것들이 문제인 것 같다. 판단을, 그러니까 상황 판단을 이 사례를 보고 여러분들이 아, 어떤 상황인지를 객관적이고 타당도 있게 분석하고 알 수 있냐 이런 내용이에요. 이건 이제 사실 인문학 상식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상담자로서 이런 내담자를 어떻게 알고, 이건 뭐 많지요. 내담자의 욕구를 이해하고 맨 처음에 첫 단계 관진목 개평, 관계 형성, 공감하고 관계 형성을 하고, 내담자의 진단, 부모님이 내담자에 대한 입장을 긍정적으로 해석한다. 어머니는 집에 돌아온 아들을 반기는 마음이 왜곡되어 표현되었다. 아버지, 아들이 공부를 잘하고 성공하기를 원한다. 예, 부모님의 마음도 이해를 해라. 뭐 이렇게 보는 거고요. 이런 것들은 뭐 인지치료도 할 수 있겠죠. 청소년 시기의 과업에 대해서 아, 청소년 시기는 어떤 게 어떤 게 중요하다. 그래서 독서도 많이 하고 좀 네 인생의 자아성찰이 필요할 때구나 라고 해서 청소년 시기의 과업에 대한 생각도 하게 되고, 스트레스에 대한 인내력도 키워서 아, 청소년이 너무 안 힘든 게 아니다. 실존주의로 인간은 다 힘들어. 이것도 못 이기면 어떡하겠니? 그래서 인내력을 키우면서 자유와 책임, 또 삶과 죽음 이런 거에 대해서 인생 누구나 다 죽어. 너만 피해자가 아니야. 그래서 피해의식에서 벗어나서 이 청소년기를 더 건강하게 운동도 하고 인내를 키우고 좀 이겨내렴. 면역을 좀 키워라. 단련을 키워라. 쇠가 맞으면 더 단단하시. 그래서 긍정적인 표현도 해주고 뭐 어쩌고 저쩌고 왼손으로 비비건 오른손으로 비비건 아름답게 비비면 다 아름다운 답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뭐 연습을 많이 해서 이런 거 많이 할 겁니다. 현재 청소년들이 좋아하는 것은 아는 대로 이해해 보세요. 이거 상식이죠. 뭐 연예계, 뭐 엑소, 방탄소년단, 우주소녀 트와이스, 뭐 게임은 뭐 LOL, 뭐 오버워치, 뭐 피파, 뭐 GTA 이런 게임도 있고, 언어는 뭐 이런 거, 존맛땡, 매우 맛있다. 갑분싸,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져. 이런 것도 물어봐요, 면접 때. 이게 실질적인 문제예요, 이건요. 뭐 이런 것도 보시면. 이런 것도 뭐 존맛땡이 뭐예요? 매우 맛있다. 어떻게 청소년들이 존맛땡 이런 거야. 이런 거 욕하면 안 돼요. 이런 거 교육시켜야 돼요. 라고 하면 상담사라도 이렇게 돼요. 이런 거, 이런 말씀은 안 돼요. 상담사는 이런 걸 지적해서 올바른 언어를 쓰도록 교육을 시켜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 1점이에요. 삑사리예요. 이런 언어를 청소년 언어도 알고 있어야죠. 이건 실제 사례예요. 제가 택시를 타고 왔어요. 택시를 타고 가는데 택시 기사분이 백발의 젊은, 아니, 나이 먹은 점잖은 분이 있더라고요. 제가 볼 때는 무슨 공무원 기관에 있다가 명예퇴직하고 택시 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탔습니다, 앞에. 근데 청년들 둘이 여기서 막 손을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보고 혹시 방향이 같으면 합석해도 되겠습니까? 그래서 아, 그러세요. 태웠어요. 뒤에 앉았어요. 이것들 둘이 앉아갖고 야, 약속 졸라 늦었어. 졸라. 아, 차 졸라 막히네. 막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운전기사가 그래서 얼굴 빨개져갖고 아씨 졸라 늦었네. 졸라 안 가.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내렸어요. 저보고 절싸가지 없는 것들 같으니라고 막 그래서 제가 한마디 했어요. 요즘 애들은요 다 그래요. 졸라 뭐 존나 이런 거예요. 매우 매우 뜻이에요. 매우 매우 많이 very. 그래서 아, 차 졸라 막혀. 그래서 차가 많이 막힌다 그런 뜻이에요. 이해하세요. 그랬더니 아, 그런 거예요? 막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런 언어를 이해하는 겁니다. 현실 불만족의 사람입니다. 남학생 내남자의 상담 추고록이 일부다. 어떻게 상담하고 계되나요? 뭐 모르겠어요. 저는 상담을 받아야 할 이유가 없다. 끌려온 거예요. 보니까 엄마한테 끌려왔다. 저는 문제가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엄마가 하고 싶은 대로만 하려고 해요. 말도 통하지 않고 아빠도 자기가 하고 싶은 것만 해요. 강요하고 답답하고 짜증만 나고 반 친구들은 이기적이라고 자기밖에 모르는 것 같다고 생각해요. 내가 볼 지가 문제예요. 뭐예요? 인지적. 인지삼재죠. 이런 타입의 인지삼재, 인지적, 인지세, 대가리의 세 가지 문제점. 뭐예요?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다 부정적이다. 남들은 다 이래요. 비관적이에요. 나는 살아서 뭐해? 비관적이다. 남들이 문제다. 부정적이다. 공부하면 뭐예요? 염세적이다. 이런 인지삼재의 문제점이다. 그럼 방법은 뭐예요? 인지치료로 가겠죠. 그래서 아, 이런 문제가 있구나. 치료는 인지치료로 하면 되겠다라고 이제 분위기 파악을 딱 하는 겁니다. 부모님도 반친구도 다 이기적인 것 같아요. 내가 볼 땐 지가 이기적이에요. 이럴 때, 이런 상황일 때 세상 자체가 나쁜 것들만 있는 것 같아요. 이건 염세주의죠. 다 있어요. 인지삼재가. 선생님들도 믿지 못하겠어요. 초등학교 때 반 어쩌고 때렸어요. 나를 욕하고 놀려서 때린 거예요. 지가 문제가 없는 거예요. 선생님은 저만 혼냈어요. 그런 일이 있었구나 라고 할 때 저는 SNS에서 재미있는 동영상을 올려 인기도 많고, 그러니까 현실은 인기가 없는데 SNS에서는 인터넷상에서 얘기하는 사람도 많아요. 거기서는 인기가 좋다고. 대부분 이제 여기서 스트레스를 푸는 거예요. 저는 웹 디자이너가 될 거예요. 이런 사연이 왔습니다. 여기도 아주 골 때리는 사연입니다. 복잡하죠. 모든 문제는 다 남 탓, 투사도 있고 또 인지삼재도 있고, 그래서 가상공간에서 인터넷에서 존재감을 해결한다. 자기 존재감도 없고 뭐 이런 내용이다. 이럴 때 어떠죠? 상담사로서 내담자를 공감하는 형태로 재진술, 공감의 형태로, 이건 빼도 됩니다. 공감의 형태로 재진술을 해보세요. 상담사로서 부모님이 내담자에게 일방적으로 요구하고 그것을 따라야 하니 정말 힘들고 짜증나겠구나. 재진술은 상담사가 내담자의 문제점을 다른 언어로 해주는 겁니다. 선생님에게 차별대우를 받는 것 같아서 서운하겠구나. 친구들이 이기적이어서 미운 마음이 들었겠구나. 이렇게 해서 내담자의 마음 상태를 재진술, 상담자의 언어로 얘기하는 거죠. 내담자의 문제는 무엇인가? 자신을 인정하지 않고 항상 비난하고 강요한다. 비난과 강요. 교우관계를 맺지 못한다. 친구와 갈등, 인터넷 과사용, 가상세계에서의 인간관계, 현실세계에서의 인간관계에 대한 부적응, 뭐 이런 것들이 있다. 비합리적 신념이 관찰되었다. 인지삼재가 관찰되었다. 인지적 오류가 관찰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내담자의 강점은 강점, 인터넷 기능을 잘 활용한다. SNS 동영상을 올리는 등 인터넷 활발하게 활동한다. 그럼 답은 뭐예요? 내담자의 말에 상담자라면 어떻게 할까? 이런 강점과 문제점을 매치시켜야겠죠. 그럼 답 나왔잖아요. 이러이러한 내담자의 강점을 학생들한테 교육관계에서 이렇게 선한 영향력으로 공감해주고 또 라포 형성해주고 해서 교육관계를 인터넷, SNS, 가상 세계에서부터 현실 세계로 다시 와서 현실 세계에 있는 친구들에게 재미있는 동영상도 보여주고 자랑질도 한번 해봐서 아름다운 교육관계로 이끄도록 도와주고 싶다. 뭐 다 뻔하겠죠. 자, 이렇게 해서 2016년도 기출사례 강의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2015년도 하겠습니다. 사연이 우울해서 강의를 하다 보면 저도 힘이 쭉 빠져요. 에너지 보충하고 다음 시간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김덕희였습니다.